아니,
엄마가 좀 충격받을 것 같아? 이 말을 하면?
응.
뭔데?
아니, 찍지 말아줘.
왜?
왜냐면,
응. 엄마 아무한테도 안 보여줄게.
보지 말아줘. 아니, 아니, 그래도 그냥 귀만 돼.
진짜야. 알았어.
아빠가 내가 엄마보다 더 예쁘대.
진짜야?
응, 실제야. 이건 꿈도 아니야. 이건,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아빠는 엄마 신랑 아니니?
응, 응.
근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
그래서 내가 살짝 좀 상했어.
너 솔직히 근데 좀 좋았잖아.
아니야.
좋았잖아. 근데 너는 기분이 왜 상해?
엄마가 아빠 신부인데,
응.
내가 더 예쁘다고 하니까.
그럼 엄마도 진짜 실망스럽다, 그지? 엄마가 더 예쁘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엄마의 신랑이면?
응, 응. 맞아.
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
나도 모르겠다.
아빠한테 아주 엄마 진짜 좀 충격받았어.
나도.
안 되겠다. 우리 아빠한테 가자.
응. 그리고
응,
어린이들을 다 합쳐서 엄마가 제일 예쁘다고 한 걸 들으니까 내가 제일 속상해, 지금부턴.
아니, 너가 은희야, 너가 엄마 제일 예쁘다며.
응.
너가 여자들 중에서 엄마 제일 예쁘다고 너가 아까 그런 거 아니야?
아니, 난 여자 어른들 중에서라고 말했어.
아니, 여자 중에서 말했어.
여자들 중에서라고 그랬어.
아니, 그 다음에는 내 말대로 했어.
아빠도 들으셨죠?
은유야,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건 뭐야? 그러니까 실망받았어, 지금?
아빠가 말한 것 때문에.
아빠 뭐라 그랬는데?
아니, 왜 어린이까지 엄마한테 합쳐진 거야, 왜?
어? 아니,
왜 어린이까지 엄마한테 합쳐진 거야, 왜?
아니, 그러니까 모든 여자들.
은유가 여자들 다 합쳐서 엄마가 제일 예쁘다고 했잖아.
아니, 그건 아니야.
그러면 다시 한번 아빠한테 잘 말해줘봐. 엄마는 어디서 제일 예쁜 거야, 그럼?
여자 어른들 중에서 제일 예뻐.
은유는?
여자 어린이들 중에서.
그럼 여자들 다 합치면 누가 제일 예뻐?
여자들 다.
그건 아무도 아니야.
왜 아무도 아니야?
성원이도 아니고, 아빠도 아니고, 엄마도 아니고, 나도 아니야.
성원이 남자니까 아니지.
여자를 다 합쳤을 때 가장 예쁜 거는 너희들이 아니라는 거지?
그럼 그냥 나 하면 안 돼, 나?
안 된다고.
내가 할게. 그냥 여자들 제일 중에서 내가 제일 예쁜 거 하고 싶어.
울지 마.
아, 왜 울어?
아, 왜 우는 거야?
나 정말 충격받았어.
충격받았어? 엄마가 제일 예쁘다 그래서?
아니, 왜 어린이까지 엄마한테 들어가는 거야, 왜?